이제 진정한 맞춤 스킨케어를 마주할 시간입니다. 나만을 위한 다섯 가지 카트리지의 조합, custom product 세트. 나의 환경과 피부 상태, 피부 고민, 그리고 취향을 고려해 내가 직접 선택한 나만의 스킨케어를 경험하세요. 피부가 좋아하는 최적의 조합으로 구성된 세 가지 세럼과 두 가지의 moisturizer가 매일 자신 있고 더 아름다운 피부를 완성합니다. 나를 가장 잘 아는 내가 직접 선택하는 내 피부에 꼭 맞는 나만을 위한 맞춤 스킨케어. 에이지락미.